언약의 흐름을 정확하니 알고 복음 가진 후대를 양육하며 하나님의 자녀된 정체성을 확립하고 나라와 민족을 구한 유다인 모르드개 언약을 붙잡고 한 주간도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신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예배 시간에 빛 되신 주님께서 우리 영과 마음과 생각과 육신 속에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세상의 염려, 근심, 걱정, 불안이 다 사라지고 주님이 주시는 참된 기쁨과 감사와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예배드리는 이 시간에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자녀들과 또 우리 직장과 산업 현장에 모든 영적 어둠과 흑암의 권세가 무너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왕 되신 그리스도께서 오래된 우리의 가문의 영적 문제 하나님 해결해 주시고 우리를 매이고 또 묶였던 것들이 이 시간 완전히 해결되는 축복의 시간으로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오늘 하루 종일 예배와 기도와 찬양 속에 24시 기도의 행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고 25시 하나님의 역사를 누리며 하나님의 영원한 언약 되신 세계 복음화의 여정 속에 함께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는 귀한 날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지금은 코로나 사태로 전 세계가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또 사회적으로, 문화적으로 많은 위기에 봉착해 있습니다. 또한 많은 학자들은 앞으로 미리 시대의 변화를 예고하고 있는 이 시점입니다. 하나님, 이 위기 시대에 이 위대한 복음의 능력을 가진 저희들은 이 기회를, 위기를 하나님의 응답과 축복을 받을 기회로 갱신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더 큰 그릇을 준비하는 귀한 시간으로 축복해 주실 줄 믿습니다. 특별히 우리 교회가 237 나라를 살릴 하나님 이 시스템을 준비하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수많은 병자들이 우리 교회를 와서 치료받고 힘을 얻고 은혜 받게 하여 주시옵고, 또 세상에 정말 지치고 영적 문제 해답이 없어 답답해 있는 자들을 우리 교회에 와서 마음의 쉼과 평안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 렘넌트들 우리 교회에 와서 마음껏 문화활동을 하고 예수 그리스도로 인생의 해답과 결론을 내리고 하나님이 주신 꿈과 비전을 갖고 미래를 설계하는 그러한 역사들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목사님 국내뿐만 아니라 전 세계 사회 현장 속에 하나님의 이정표 속에 있습니다. 하나님, 사회 가실 때마다 조금도 곤비하고 피곤치 않도록 성령 충만함과 날마다 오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가시는 곳곳마다 세계 복음화의 7천 전문 지도자들이 세워지고 그 나라와 민족을 살릴 복음 일꾼과 전도 제자들이 세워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하나님, 인터넷으로 함께 예배하고는 우리 군산 지교회와 또 해외 선교사님들과 또 참석지 못한 자들에게도 이 시간 동일한 예배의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찬양대 찬양을 들으시고 우리 영혼의 감동과 감화가 풍성히 임하는 찬양이 되게 하시고 예배를 방해하는 흑암 권세가 완전히 꺾이는 찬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